아니 뭐 슈터하는데 누가? <laughs> 나와. 나와 이 자식아. 야. 안 죽어? 야 이 새끼야. 엄마. 어디가? 씨, 죽으려고. 근데 원래 공공책이 묵상하면 안 되는데?
어무 좀 해줘.
<laughs> 그러니까 몇 명이 오는 거야 이거. 아니 얘 하자고 몇 명이 오는, 요 첩보원 하자고 몇 명이 오느냐고 대체. 영화에서 이렇게 많이 오지 않는단 말이야. 어, 얘 살아있나지? 이야, 이야, 이야. 영화에서 이렇게 많이 오지 않는다고? 네, 클래식 좋네요. 카지노 로얄 영화를 보면은 돼요. 그러면 전에 이야기 알 수 있습니다만 누가 때리죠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입문제 씨. 막 들어가고 있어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첩보원은 조용히 들어가야 되는 게 목적인데. 아, 체크포인트다. 이게 콜옵처럼 무상, 콜오브듀티처럼 무상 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오, 뭐야. 오, 오, 이연출 뭐지? 안 볼 때 뛰어야 되는 거야? 안 볼 때 뛰어야 되는구나. 아, 오, 이거 신기한데 이거? 제가 안 볼 때 뛰어야 되는 거잖아. 볼 때 뛰면 맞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오. 저는 첩보하면 걸립니다.
그리시, 무대에 있는 모건입니다.
저는 첩보는 안 돼요.
객석과 무대는 이상 없습니다.
저 람보가 돼야 됩니다. 람보.
그럼 좋은 밤 되십시오.
저 같은 캐릭은 첩보하면 망해요. 전 잠입 못하기 때문에. 그냥 걸리면 끝나는 게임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됐어, 내려가야 되는 거야? 클래식이 나와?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이거 아닌가? 어? 으아! 뒤쪽. 뭔가 스타워즈 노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가 목적인가?
수송관이 얼마나 더 필요할 것 같은가? 이천 킬로미터 정도면 적당할 거야. 문제 있나?
음, 저놈이구만.
시베리아 지주회사에서 자금을 전달하지.
키라 프로젝트가 최선의 방법인지 확실히 안 서는.
이게 다 들려? <laughs> 근데? 저렇게 먼 거리인데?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자원이지. 볼리비아를 최우선적으로 처리해.
만남은 다른 장소에서나 갖는 게 좋을 것 같군요.
그건 누구야? 자네가 여기는 안전하다고 했지 않나?
다 찍은 거야? 저격수를 제거하라. 뭐 죽었어? 이게 어떻게 해요, 이거? 아, Q? 나이스.
적이다!
또 있어? 또 있나? 안 보, 오, 뭐야, 저기네? 오이씨. 드라노프, 이거 드라노프 아니야? 어디야? 가면 되나? 아닌데? 아, 이거 올라갔는데 이제 저격 잡고 내려왔는데? 어, 뭐야, 또 때리네? 아, 있었구나, 저격수가. 저격수 있었네? <laughs> 바로 끝난 줄 알았더니. 예.
놈이 움직인다!
아, 다 잡는 거야, 이거? 오! 어, 누가 때려? 오! 이게 왜 이래? 이게 왜 이래? 야, 이상한데? 오! 여기 왜 이래, 여기. <laughs> 이상한 곳이야, 여기. 기다려줬어. 어디야? 레이저를 쏘는 사람. 아. 뭐 있어? 아우, 아파. 어디야? 오, 뭐야? 컷신이야? 오. 어머머머. 오. 뭐야, 이거. 오. 정말 떨어졌는데? <laughs> 정말 또, 정말 떨어졌는데? 살아남으래. 이런, 이런 막장을 놓고 살아남으라고? 어디야? 이게 뭐야? 어, 저기 또 있네? 이씨. 저격수가 제임스 본드와도 못하는구만. 뒤로 가는 게 맞겠죠? 아닌가? 올라가야 되나? 일로 가는 것 같은데?
본드, 위성 영상을 보니 호수 쪽으로 적이 접근 중이야.
아.
주변을 잘 살피게.
오. 자.
하하하하하하. 전화기? 뭐 교환하라는데? <laughs> 뭔 소린지 모르겠고. 아, 떨어지는 건가? 아, 저장? 아, 오, 어디야? 뭐야, 어디 쏘는 거야? 오래 오래? 치킨이잖아. 뭐 있죠? 오, 거의 너무 많이 나오네. 근데 이런, 그 드론도 깨면 다 죽지 않나? 이게 또 오래 노래예요? 오, 뭐야?
본드, 그 보트는 시한폭탄이나 마찬가지야. 서둘러.
야, 서울 스쿼드 너무 많다. 그렇지.
가스가 새고 있어. 당장 부두에서 벗어나. 가스가 새고 있어. 당장 부두에서 벗어나.
빨리 빨리 싸워, 싸고. 오, 오, 뭐야? 이게 뭐야? 끝난 거야? 오, 씨. 스파타클한데 게임이? 빠밤 빠밤.
본드, 어딘가?
사진 받으셨습니까?
무슨 연관점이 있나?
화나신 겁니까?
돌아와서 보고하게.
시간이 없어요.
자네는 공안부 직원을 살해했네.
누굴 보호하던 거죠?
수상님의 최측근이자 영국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 지닌 사람 중 한 명이라는 것만 알고 있게. 그러니 일단 돌아오게.
아직 안 됩니다. 그린의 조직이 메드라노 장군의 쿠데타를 도우려 하고 있어요.
당장 돌아오라니까.
다시 연락하죠.
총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본드의 위치를 찾았습니다. 카밀과 함께 라파스 외곽에서 비행기를 타고 있습니다.
비행기야 이제?
추적할 사람을 보내게.
누군가 이미 쫓고 있습니다.
메드라노잖아. 결국 일을 벌렸군.
성우가 강수진 맞아요?
살아남을 수 있겠나?
좀 다른데 목소리가?
탈출해야 합니다. 비행기가 그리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아, 뭐야? 아니, 넘겨버렸네.
제임스!
아, 넘겨 왜? 아니, 넘기는 버튼을 왜 마우스 버튼을 만들어놨어? 아, 본질이
뛰어요. 몸을 숨겨.
자, 이거 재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 컷신을 다시 봐야겠어. 어, 잠깐만. 저장하고 가는 게 낫겠지? 아, 이게 넘기는 버튼을 마우스 버튼을 만들면 안 되지. 씨. 다시 할게요. 여기였나? 컷신 나오겠죠? 어, 나오네. 넘기는 버튼을 마우스 왼쪽으로 가서 안 되지. 씨, 다른 버튼으로 해야지.
본드, 어딘가?
사진 받으셨습니까?
무슨 연관점이 있나?
화나신 겁니까?
돌아와서 보고하게.
시간이 없어요.
자네는 공안부 직원을 살해했네.
누굴 보호하던 거죠?
아, 송준석이에요?
수상님의 최측근이자 영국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 지닌 사람 중 한 명이라는 것만 알고 있게.
누군지 모르겠네. 여기 왜 다 나비맥타이 내고 있어? <laughs> 제임스 본.
그러니 일단 돌아오게.
아직 안 됩니다. 그린의 조직이 메드라노 장군의 쿠데타를 도우려 하고 있어요.
당장 돌아오라니까.
다시 연락하죠.
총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본드의 위치를 찾았습니다. 카밀과 함께 라파스 외곽에서 비행기를 타고 있습니다.
추적할 사람을 보내게.
손을 떼고 있어야지.
누군가 이미 쫓고 있습니다.
컷신 나올 때는.
메드라노잖아. 결국 일을 벌렸군. 살아남을 수 있겠나?
탈출해야 합니다. 비행기가 그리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저기 뛰어내렸습니다. 빠르게 낙하하고 있어요. 공중에서 서로 부딪혔습니다.
뛰어내렸다고?
낙하산이 하나밖에 없는 게 분명합니다. 아직 낙하 중입니다.
음.
천오백 미터, 천이백 미터, 종단 속도에 도달했습니다. 서두르게 본드! 낙하산이 펴졌습니다. 속도가 느려지고 있어요. 이제 메드라노보다 먼저 그들을 찾아야 합니다.
아니, 두 명이 같이 떨어지면 위험한 거 아니야? <laughs> 나 그거 하나 가지고.
제임스!
저 여자는 누구죠?
뛰어요. 몸을 숨겨.
저 여자 본드걸인가? 아, 별로예요? 본드걸은 에바그린? 내려가야 되는 거야? 오! 그거 어떻게 이겨? 뭐야, 여기? 오. 어떻게 가라고, 이거? 아, 저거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야!
기다려요. 제가 유인할게요.
응? 이거 피하라고?
오, 얘, 얘 도망간다. 오. 도망가, 도망가. 오, 살아있는 게 신기하네.
제임스, 엎드려요!
엎드리라고? <laughs> 엎드린 것도 있습니까? 오! 오! 뭐하냐, 얘. 어, 내려온다. 총이 없는데? 아니, 저가, 나 총 없어요? <laughs> 저는 총 가지고 있는 애들한테 무슨 무장해제 시키려고 그래. 어디 가지? 멍청한 놈이 하나 있군요. 어떻게 가야 돼? 으.
조심해요, 본드. 놈들이 병사를 보냈어요.
다 왔다. 뭐야? 엠, 엠포야? 엠십육이구나. 화면상 보니까 엠십육이네.
놈들이 계속 오고 있어요. 당신이 앞에 보여요. 이동할게요.
어디 있는데?
이렇게 물이 많은데 볼리비아는 물 부족으로 죽어가고 있다니 이해가 안 가요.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하겠다. 여기는 강바닥이었어. 그린이 노리는 건 석유가 아니라 물이었다.
여기 있다!
이제 놈이 보인다. 이동해, 이동! 날 따라와.
어디야? 오. 아, 나 삼, 난 삼전사총 별로 안 좋아하거든. 레인보우 식스에도 삼전사총이 있나요? 생각해보니까. 본 적 없는 것 같아. 오. 어디야? 몰랐어, 이거. 레인보우, 레인보우 식스에 삼전사총이 있나? 없겠죠? 얘 하나 잡으려고 몇 명이 오는 거야, 이거. 진짜 없어, 나. 안 돼, 안 돼. 아이고. 나도 수탄 줘봐. 어. 아, 수탄 줘봐. 아이고. 으아. 이런 방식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삼 인칭도 되고, 약간 일 인칭도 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 또 왔어? 한 개 있다고요? 아, 있구나. 버튼이 뭐예요? 오, 티엔디 십육이네? 아, 십육이네. 그 근접 공격은 뭐죠? 버튼이 뭐지? 지요? 뭐야? 세 개 터졌네? 아니, 세 개가 왜 지원이 터지지? 근접 공격 없나 이거? 빠밤 빠밤 빰빠밤. 오케이, 가냐. 응? 이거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조심해요. 저기 놈들이 더 있어요.
오, 좋아. 난 이런 기관총이 좋지.
전방의 적 출현! 교전하라!
도전하라! 와봐! 뭐냐, 이 자식들이 그냥, 이 자식들이 그냥 죽어, 죽어! 어디야? 이렇게 많이 있으면은 기관총 같은 거 어떻게 해야 오, 기관총 촉감, 촉감 좋은데? 초, 근데 피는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피가 좀 안 나와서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피가 그 맞, 맞을 때는 피가 좀 나와야지, 그래도 약간. 월드워랑은 확실히 좀 다른 것 같네요. 피가 안 나오니까. 방어하라고? 어, 안 맞아, 이거. 오, 죽겠다. 오. 어떻게. 아, 이 자식, 잠깐만. 어? 아, 몇 명이 오는 거야? 씨. 어. 아, 이게 숨을 데도 없어? 아, 있네. 아, 몇 명이 오는 거야, 이거? 끝인가? 카밀? 이름이 카밀이에요, 걔? 이름이 카밀인가 본데. 아이씨.
여기 놈들이 더 있어요.
뭐 더 있다고?
쏴라! 계속 움직여서 제대로 쏠 수가 없어.
카메라 보아하는데?
제임스!
알았어. 나도 지금 죽겠는데 지금 누굴 보호하라는 거야 지금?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오, 나도 지금 죽겠는데 누굴 보호하라는 거야?
조심해요, 제임스. 헬기예요.
뭐야? 어? 오, 유탄 발사기가 있네요? 아, 근데 유탄 발사기인데 왜 미사일처럼 날아가지? <laughs> 씨, 웃기네 이거. 저격총이야? 저격총 아닌데 이거? 아, 저격총 있구나.
Come here! Come here!
가밀! 가밀! 이거 어차피 다 못 쓰잖아요. 오, 내가 좋아하는 총이야 이거. 유탄 발사기. 오, 좋은데? 이거 나중에 그 적들 가지고 나오겠죠? 어.
메드라노가 저 헬기에 탔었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끝난 건가? 빠밤 빠밤.
왜 메드라노를 쫓는 거요?
어렸을 때 아버지가 메드라노에게 살해당하셨어요.
오,
어머니와 언니도 살해당했고요.
보호님이?
근데 너무 어려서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 생각했는지 저는 살려주더군요.
우린 그린을 미끼로 다른 사람을 쫓고 있고.
당신도 누군가를 잃었나요?
그렇소.
오, 어? 카지노 로얄 장면 나오는 거야? 어, 이거 첫, 카지노 로얄 첫 번째 장면이잖아.
찾은 것 같습니다. 얼굴에 화상 자국이 있어요. 폭탄 제조범이 맞는 것 같아요.
좀 그만 만져.
네?
손 내리라고.
놈이 절 봤어요.
오, 어, 설마 이 장면을
도망칩니다.
마메 무기 집어넣어 카터.
내가 하는 거야?
체포해야 돼.
어머, 어머, 어머. 오, 오.
누가 날 쫓아온다.
아니, 나 이, 야, 이건 내가 할 줄, 이거 내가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야, 런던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나 이 장면 진짜 겁나 감동적이었는데. 아, 이거 감, 좀 이렇게, 뭐랄까, 감명 깊게 봤는데, 와, 이걸 내가 하게 되네. 와, 고맙습니다.
또 때문에
이거 해볼게요. 이런, 이런, 이런 적 없었는데?
카터 돕고 싶다.
이거 뭐야, 영화, 영화잖아, 이거.
보이는 곳으로 가.
에이케이. 에이케이인가? 와. 야, 이거는 되게, 야, 너는 진짜 짱이다. 빠밤, 빠밤, 빰빠밤. 이게, 이게 첫 장면이 이게, 어우, 자, 왜 이래. 이 카지노와 첫 장면이랑 퀀텀 오브 솔러스랑 관계가 있나? 어, 진짜. 아프잖아. 아프잖아, 임마.
폭탄 제조범을 잡아야 해, 본드.
샷건 아니에요.
서둘러.
이거 샷건 아니야, 이거? 이건 수리구나. 빠밤, 빠밤. 오. 음. 어, 마음에 드는데? 물론, 영화에서는 이런 적들이 안 나왔지만, 마음에 드네요. 만 이천 유로라고? 음. 민간인 죽이면 안 되겠죠? 민간인 죽이면 게임 끝나겠지? 어? 뭐가 있는데? 오, 이거 뭐야? 오. 이런 돈이 있단 말이야? 이거 우리 편이야? 우리 편이네? 오, 인간킬이라니. 와. 이런 영화 봤는데? <laughs> 야, 좋네요. 어, 마음에 쏙 들었어. 좋아.
적들이 오른쪽에서 옵니다.
그렇죠? 야, 어휴. 그런가? 어디로 가야 돼? 오. 야. 아, 왜 이래, 야. 어, 갈 뻔했네. 야, 애들 이거, 이거 하드로 하면 되게 어렵겠다, 이거.
어머야! 내 뒤를 따라와!
또 오나요? 아니, 영화에서는 본드가 반말하는 것 같은데, 이제 얘가 반말하네?
지역을 지킬 수 없을 것 같다. 지원보내 이상!
별로 안 어려웠어요? 아, 저 마음에 들어요. 이 장면을 내가 직접 하게 될 줄 몰랐거든. 왜냐면 이 퀀텀 오브 솔러스니까 카지노 로얄 장면은 못할 줄 알았거든. 우와. 아이고, 나, 아이고, 나 간다. 아이고. 누가 때리는 거야, 이거? 어디야? 뭘 때린 거야, 얘? 아, 좀 죽어라, 이씨. 얘 왜 안 죽지? 아. 근데 뭔가 방식이 콜옵이랑 되게 비슷하다, 확실히. 뭔가 콜오브듀티 현대판 같아, 느낌이.
괜찮아요? 난 괜찮아. 놈은 어디 있지? 제 앞쪽에 있습니다. 제가 잡을게요. 도망치고 있어요. 빨리 쫓아가요.
콜오브듀티 슈퍼 버전? 뭐야? 완수했어? 아, 이거 재밌었는데, 이 판. 끝난 거야? 카지노 로얄 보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런던 지부입니다.
카터입니다. 본드와 함께 있는데 놈을 놓친 것 같습니다.
뭐야, 너무 잠깐, 너무 금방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누구를 놓쳐?
폭탄 제조범인 몰라카 말입니다. 놈을 잡으려고.
그래, 알고 있네. 본드는 어딨나?
몰라카가 저를 발견하고 도주하는 바람에 추격 중입니다.
더 하고 있죠?
아직 상황 종료는 아니라는 거군. 위성 감시를 시작하고 통화를 도청하도록 지시하겠네.
더 할 수 있죠?
알겠습니다. 본드를 따라가겠습니다.
조심하게. 폭탄 제조범을 잡아오길 기대하겠네.
쟤를 잡지는 못하잖아, 결국에는. <laughs> 빠밤, 빠밤. 아, 오, 이거 뭐야? 이거 그 장면을 재현해놨네?